안녕하십니까, 정선아줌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일, 벌써 진짜 구월달이네요. 토요일이고요. 정선 오일 장날입니다. 어, 오전에 내내 포장하고 판매하고 바빴습니다. 그래도 저 오일 장, 어, 뭐지? 정선 오일 장날이 주말에 걸리면 정말 바빠요. 그리고 관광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복잡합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가 동, 남, <laughs> 서, 여기는 제가 장사하는 북문입니다. 오늘 쪽파 아직도 심어, 이거 심어도 돼요? 예, 예. 이거는 종자입니다.
없나?
쪽파. 응?
안 심었어?
아니, 저 심었더니.
지금 심었대.
아니, 지금 심어도 되고?
올라오는 거 있고 하면 못 먹고.
여러분, 이거요. 여기 한, 여기, 여기 뭐지? 반 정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시-, 어, 뿌리도 조금 자르고 해서 심으시면 더 굵. 근데 오늘 자르는 게 더 빨리 나온다던데? 어, 안 잘라도 되고요. 자르셔도 되고 해갖고 한번 심어보세요. 파김치도 맛있고 감자도 있고.
아, 졸려 죽겠다.
졸래요? 언니 장사 많이 하셨어? 어, 돌배도 있고. 저도 요번에는 돌배 수를 담아놨습니다. 어, 여러분, 이게 고들빼기예요. 저는 고들빼기 이제 심어갖고 아직 안 나왔는데, 오, 벌써 이렇게 나왔어. 어, 쪽파가 제법 나왔네요. 황기도 있고요. 한번 보세요. 진짜 복잡합니다. 여기가 중앙 사거리입니다. 중앙 사거리. 아,
네, 네, 알았어요.
네. 고추도 있고, 아삭이야?
아삭이 하나도 안 매워요.
대파도 있고. 안녕하세요. 또 찍으러 왔어. <laughs>
맨날 찍어도 뭐 하려고?
맨날 찍어서 뭐해? 아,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정선 시장 구경시켜드린다고. 어머니 많이 파셨어? 안녕하세요. 와, 저는요 이거 고들빼기 아직 안 나왔어. 너무 늦게 심었나 봐.
안 나와서. 아, 아니 이게 너무 일찍 나와도 안 돼.
근데 어머니 이거 지금 일찍 나온 거 아니야?
이거는 제시가 떨어진 게 나온 거지. 이런 건 아직 안 나.
아, 어머니 내가 봄에 이거 고들빼기를 봄에 나오는 거하고 이거하고 종자가 틀리죠?
뭘 틀려, 거기 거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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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자연산 자연에서 나오는 거 그건 틀리던데?
아, 괜찮아. 그게 거기야.
아, 그래요?
그럼.
그러면 한 번 더 가봐야 되겠네.
그거 뒀다가 또 그, 그게 왜 꽃피면 또 이거를 갈기 또 하잖아.
나왔는지? 아, 진짜? 그러면 한번 그거 나 이거 군락지가 있거든요. 한번 가봐야 되겠네?
어, 봐봐요.
아, 진짜?
그래가 심어두면 돼.
가을에는 한 번도 안 따봤어. 안 캐봤어.
그거 많이 쏟아졌겠다.
그거 저 완전 군락지가 엄청나거든.
그 있던 데 가봐요. 걷지.
아, 정말? 오, 그러면 집에 가는 길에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이고.
신우 내커.
어?
너도 좀 빨리.
어머님 오늘은 그거 안 가져오셨네? 그 뭐야? 그 뭐지? 마늘종하고 그거 달래 다 나갔어?
그거 그거
아, 여러분, 예, 자연산 다래입니다. 자연산 다래. 이거는 녹두 같은데 어머니? 이거 녹두야?
아니야.
뭐야?
콩나물콩.
아, 콩나물콩. 근데 녹두하고 어떻게 비슷해?
그 집에서 조금씩 집에서 조금씩 나 먹으면 요만큼 좋을 때 뭐 이쪽이 아픈가 봐, 이쪽 이쪽.
아, 그래요? 한번 장 구경 천천히 시켜드릴게요. 여기에는 유명한 아이스크림 파는 곳. 어머야, 달고나도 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소다 넣고 설탕 넣고 해가지고 국자에, 국자도 엄청 많이 뿌려 먹었죠, 옛날에. 아, 옛날 추억 생각이 나네요. 오, 진짜 오래간만이야. 요걸로 탁탁탁탁탁 뿌려주면은 생각보다 이거요 잘 안 돼요. 그리고 벌집 아이스크림. 네. 그리고 노각도 있고요. 와, 달고나가 정말. 어우, 더덕도 한번 보세요. 아우, 제가 천천히 가는데 또 이게 화면이 너무 어지럽다 하셔갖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요 잘 안 돼요, 여러분. 이거는 오미자 효소입니다. 오미자 효소. 오, 좋아. 도착. 어디를 구경시켜 드릴 거나. 여기는요, 여러분, 메밀가루도 많이 나가요. 메밀가루. 그리고 꿀도 있고. 메밀은 백 퍼센트가 있고 오십 퍼센트가 있고 삼십 퍼센트 섞인 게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두 봉에 만 오천 원이야.
곤드레가 없잖아.
곤드레 취나물 하나씩 하셔도 되고요. 곤드레 두 개만 하셔도 되고 취나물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떤 게 곤드레? 다 취나물인데.
아니에요. 곤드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정말 곤드레를 그렇게 써놔, 이게? 차라리
여러분 그러면 지금 손님이 오셔가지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